발 정리하고 오른발하고 왼발 걷고. 오. 와.
밑에 볼륨 밟아도 돼요. 좋아요. 왼쪽 발 밑에 거 밟아도 돼요. 좋아요. 좋아요. Nice. 좋아요. 일어나. 좋아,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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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너무 잘해, 너무 잘해.
어.
Nice.
발 올리고.
좋아. 왼발 하나 더 있어.
오.
Nice. Nice. 완전 너무 잘하는데?
아.
오, 하늘색.
오, 하늘색.
천천히 해. 잘한다.
오케이.
아,
앞손. 발 뻗고.
우와.
오른손 가고. 오.
우와. 오,
발 옮기고. 그, 아, 오케이, 오케이. 또 하나 있어. 어, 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이제 흥분하지 말고. <laughs>